부터 밑으로 박는다 먼저를 그렇게 잡는 게 좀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사이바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사이바를 위에 얹어놓고 박는다, 이런 모든 부분을 좀 기본적으로 좀 잡아놓고 가시는 게 좋아요. 여기 우리가 시접을 여기는 반 인치 줬고 여기는 1cm를 줬어요. 그죠? 그러면 요 길이 차이가 맞추게 되면은 당연히 여기가 8분의 1이 적어질 거예요. 이렇게 적어져야 되는 거고요. 그죠? 이렇게 적게 맞추시고 여기를 맞춘 다음에 이렇게 맞춰 보시면은 이제 여기 맞아지죠. 그죠? 위에서부터 밑으로 먼저 할 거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시접이 너무 올라가도 안 되지만은 여기서 요 상태에서 딱 잡으시고 우리가 카라 하듯이 여기도 한 반 인치 정도 이렇게 안쪽으로 좀 돌려주시면은 얘가 조금 더 올라갈 겁니다. 약간 정도는요. 이런 상태가 되겠죠. 그죠? 앞에는 맞춰주시고 이렇게 이해는 하셨나요?
네.
여기는 맨 똑같이 8분의 1이 적기는 맞아요. 적어질 겁니다. 이렇게 적어지는데 이 부분을 맞추니까 적어지고요. 여기는 이렇게 약간 틀어주는 거는 이 뒤에 저기 뭐야 밑가시에다가 이세를 좀 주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니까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요 칼의 그린선 있잖아요. 달림선을 여기다가 딱 맞춰 스타트를 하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박으세요. 여기까지요. 그럼 돌렸잖아요. 그죠? 돌려서 여기서 얘를 이렇게만 맞춰도 사실적으로 여기가 약간 이세가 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왜 조시가 왜 이렇게 안 나와요? 잡고요. 그 다음에 돌려가지고 원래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이렇게 틀어서만 줘도 여기가 약간 이세가 좀 들어가겠죠. 그죠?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때는 여기서는 얘를 말아준다고 보시면 돼요. 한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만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럼 지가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런 상황에서 여기서 잡고 여기 요 정도에서 맞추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요 정도에서 시접을 여기를 같이 맞춰주세요. 이렇게 맞춰주시고 이렇게 놓고요. 노루발을 한번 들었다 내려주셔야만이 얘가 이게 원래가 내가 원하던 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런 상황에서 요 상태에서 그냥 쭉 박으세요. 이만큼. 그럼 얘는 할 일은 다 했으니까 빼버리시고 여기를 놓치지 마시고 그냥 쭉 그냥 박으시고 이렇게, 그죠? 그럼 요 밑에는 여기가 맞아진다는 이야기죠. 여기가 맞아야 돼. 여기가 맞는 게 아니고, 그죠? 밑에 여기가 요 부분이 맞아야 된다 이야기예요. 이만큼 박으면 한 3인치 정도쯤 남는다 생각이 되시면은 여기서는 밑가시를 살짝이만 여유를 좀 주세요. 이세를 준다고 해야 될까요? 여유를 밑가시를 살짝이만 주시면은 되고요. 여기서 요 준 상황에서 요만큼 다시 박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가 이세가 좀 들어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가 이세가 들어가 있고, 그죠? 이런 상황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상황에서 돌려주시고 여기는 편안하게 맞춰주시면 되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실질적으로 긴 원단, 예를 들어서 기장이 긴 것 같으면 여기다 핀을 하나 꽂아놓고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맞추시고 편안하게 놓은 상태에서 그냥 쭉 박으세요. 여기서요. 자, 여기 했으면은 한번 접어놓고요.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여기서 사실은 여기를 살짝 우리가 이세를 주고 박으라고 이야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게 잘못 주게 되면 밑가시가 땡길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괜찮아요. 여기 요 부분에서 이세를 주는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만큼 박았으면 돌아가는 요 부분에서 살짝이만 이렇게 밀고, 요게 느낌만 아시겠죠? 요 정도 이렇게 살짝이만 밀어놓고 얘를 송곳으로 가지고 이세를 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한번 밀어줘 보세요. 이렇게.
돌아왔죠, 그죠? 돌아왔으면은 여기 와서는 얘를 살짝만 올려주시고, 이제 이만큼. 이게 여기 한 8분의 1 정도 안 될 겁니다, 아마요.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와서 이쪽으로 빠져나갈 거예요, 이렇게. 이해가 되시나요? 자, 여기 꺾어져 있는 게 여기까지 꺾어져 있잖아요, 그죠? 꺾어져 있는 선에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서 몇 단만 박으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가 약간의 여유가 들어가 있죠, 그죠? 이 정도. 그 대신 얘가 꼭 바깥으로 이렇게 시접을 빠져나가 줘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해는 되시죠? 얘가 이렇게 박아버리는 순간이면 여기는 밑가시가 다 당기게 돼 있어요. 근데 요거는 우리가 뒤트임 할 때 우리가 제가 한번 설명드린 적 있죠, 원피스 할 때요. 그러니까 얘가 약간의 이게 맞아 이렇게 여유가 있어줘야만이 나중에 이게 뭐야 밑가시가 몸판이 밑가시 속으로 들어가지, 안 그러면 밑가시가 빠져나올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좀 뭐랄까 좀 시접이 좀 좁아서 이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원래는 한 반 인치 정도까지는 좀 남겨놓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셨으면은 가위 한번 있나요? 여기다가 여기 꺾임선이잖아요. 여기다 낫자 하나 좀 넣어주시고, 자, 요 상태에서 이쪽에는 안단을, 여기는 안단을 좀 이렇게 제껴 가지고요. 안단에다가 시접도 안단 쪽으로 가는 겁니다. 밑가시 쪽으로 가는 거예요. 밑가시 쪽에서 끝 스티치를 이렇게 한번 박아주시는데, 여기는 어디까지 박으시는 거 하면 여기 그 낫지 넣어놓은 선에서 한 반 인치 정도 전까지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박아주세요. 이 정도까지만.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넘기잖아요. 그죠? 이렇게 넘겨서 몸판 쪽으로 가는데 여기서 한 2인치나 3인치 정도 올라가서 여기서부터 스티치를 박아주세요. 이렇게. 내가 이걸 박을 수 있는 데까지만 박으세요. 너무 억지로 깊이 박으려 하다 보면 나중에 찝힐 수 있으니까, 그죠? 요거는 이제 우리가 나중에 다릴 때 편하고, 그죠? 첫째적으로. 그 다음에 다려놨을 때 자리가 딱 잡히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은 합복은 지금 다 된 거잖아요. 그죠? 한 개는 다 됐고요. 하면 되고요. 여기에서 한 1cm 정도 이렇게 좀 내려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 정도요. 그리고 편안하게 이렇게 놓고 여기를 맞춰주시고, 그죠? 그 정도 맞춰주시고, 여기에서 핀을 하나 꽂으셔도 괜찮고, 안 꽂으면 여기가 틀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 움직이지 않도록 좀 잡아주시고, 이 선에서 시접이 좀 적어요. 그래서 시접이 좀 적으니까 여기서 한 반 인치 정도, 여기가 밑가시 있어서 요만큼 한 8분의 1 정도 남겨놓고 여기서 이렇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요. 자, 여기 들어갈 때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이 얘가 약간 여유를 이렇게 올려주고 하시면 더 좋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요게 너무 많아버리면 나중에 밑가시가 당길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해서 해주시고 약간만 올라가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8분의 1이 꺾임선에서 내려가 있는 상태예요. 거기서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박을 때는 아까 같이 약간의 이슬을 좀 주고 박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돌아가는 데만 하셔야 됩니다. 나머지 주시면 안 돼요. 그냥 편하게 그 다음에 박아주시고, 그렇죠? 이렇게 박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밑가시에다가 살짝 이슬을 좀 주시고, 이제 너무 많이 주는 건 좋은 거는 아니고 살짝이만 좀 주고 이 선을 맞춰주시면 되고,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최대한 조금 이쪽으로 좀 빠진다는 느낌이죠. 얘가 지금 현재 맞춰도 되고 약간 좀 더 이렇게 빠져도 크게 문제 되지는 않으니까 조금 정도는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까지 그냥 쭉 자연스럽게 박으세요. 여기까지요. 그 다음에 돌리고, 그죠? 돌렸으면은 여기서는 이제 얘를 감아주는 거죠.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좀 감아주시면은 삼각이 되게끔 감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죠? 도로바를 한번 들었다가 꼭 내려주시고 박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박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은 이쪽에서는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 여기가 이세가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여기가 약간 이세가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얘가 이세 주는 거는 카라가 이렇게 꺾을 때 편하게 놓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다고 보시면 돼요. 잘못하게 되면 여기가 다 뒤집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낫지 하나 주고, 그죠? 여기는 이렇게 시접이 몸판 쪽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위에 라펠 칼라 쪽은 몸판 쪽이에요. 라펠 칼라 쪽에 몸판 쪽으로 시접을 넘겨서 끝상침 좀 해주시고, 요 길이는 한 3인치 정도, 여기서 한 2인치 반이나 3인치 정도까지 이렇게 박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반인치 정도 내려온 시접에서 밑으로 이렇게 박아주시면 좋아요. 억지로 돌아가는데 억지로 여기까지 다 돌려서 박으실 필요 없으니까 내가 돌아가 편하게 박을 수 있는 데까지만 박아주시면 돼요. 일단 이렇게 하시고.